명동예술극장 안엔 분장 대기실이 몇 개나 있을까요?
여섯 개.
무대는 평평할까요? 안 평평할까요?
음? 당연히 평평한 거 아닌가요? 아, 객석에서 봤을 땐 그냥 평평하던데. 바닥이 객석에서 볼 때는 평평한 줄 알았는데 완전 경사져졌네요? 네?
일 번 육 점 오 미터, 이 번 칠 점 삼 미터, 삼 번 팔 미터.
정답! 이 번! 이 미터, 이 미터, 삼 미터, 사 미터, 오 미터, 육 미터, 칠 미터, 칠 점 삼 미터.
이 무대 뒤에 있는 커튼은 어떻게 움직일까요?
자동으로 움직이는 거 아닐까요? 응? 안녕하세요. <laughs>
네, 이렇게 해서 당연히 움직여집니다. 반대 걸 당기면 다시 움직이고.
아기 울음소리는 어디서 날까요?
아기 울음소리니까 아기 인형에서 나오지 않을까요?
네.
아니, 여기 아기는 없고 스피커만 있네.
여기에서 아이 울음소리의 메아리가 양쪽으로 할 때 이쪽에서도 소리가 나고 바구니 속에서도 소리가 나고 해서 이렇게 메아리처럼 들리는 거예요.
감독님, 저 많이 틀렸는데 좀 쉬운 문제 좀 내주시면 안 될까요?
쉬운 문제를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무덤은 진짜 흙일까요? 아닐까요?
X!
정답입니다.
어!
그럼 흙이 아니면 뭘까요?
아,
힌트 드리겠습니다. 와인.
와인. 코르크.
정답입니다. 코르크를 갈아서 이렇게 파는 게 있어요. 나무 톱밥 같은 거예요. 나무 톱밥.
연극 중에서 쓰는 조명은 몇 개나 달려 있을까요? 일 번 백 개, 이 번 이백 개, 삼 번 삼백 개.
정답! 삼 번 삼백 개!
정답입니다. 이렇게 다 달려 있고, 네, 무대 사이드에도 있고, 그리고 저쪽 앞쪽 보시면은 발코니 쪽, 객석 쪽에도.
삼백 개나 있어.
무대의 높이는 얼마일까요?
하. 칠 미터?
명동예술장은 프로시니움의 폭은 십일 점 오 미터고 높이는 칠 미터, 그리고 무대의 깊이는 십일 미터입니다.